생각 듭니다.
네. 자, 지금 속보가 들어온 것 같은데요. 송원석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노상원 수첩 발언에 대해서 사과하겠다. 본의 아니게 유감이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서 현재 상황이 형평성 있게 다뤄져야 된다라는 주장도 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송원석 원내대표의 이 노상원, 예.
아니 저는 이래요. 사실 그 노상원 수첩 정청래 대표가 발언할 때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인데 그 문제에 대해서 앉아서 읊조리든 뭐든 간에 굉장히 망언은 맞잖아요.
예.
그러면 이런 문제는 신속하게 그냥 사과하면 될 일이었어요.
그렇습니다.
근데 며칠을 끌다가 고작 한다는 게 본의 아니게 유감이라니요.
예.
본의가 아니라는 건 자기 뜻이 아니었다라는 걸 또 이제 그 방어를 하면서 유감이란 표현을 쓴 것도 뭐 유감이란 표현이 어떨 때 쓰는지 아시겠지만 국가 간의 관계에서 애매할 때 유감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차라리 정말로 잘못한 부분을 사과하고 잊고 가면 되는 건데 왜 이렇게 논란을 또 이렇게 만드는 발언을 하는 건지에 대해서 약간 정무적으로 이해는 좀 안 갑니다.
네. 본회의장 발언 중 이런저런 샤우팅은 늘 있었던 일이다. 만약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된다면 제가 교섭단체 연설을 할 때 욕설과 비난 등을 했던 민주당 의원들도 다 윤리위원회 회부가 되는 것이 타당할 것이다. 그런 부분에 대해선 적절하게 함께 형평성을 맞춰서 봐야 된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지금
이게 사과가 사과가 아니네요.
그러니까 네.
예. 사과가 사과가 아닌 사과를 한 건데 이렇다고 해서 윤리 제소를 멈춰야 되나? 이런 비판도 나올 것 같아요. 김은지 기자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러니까 제대로 된 사과를 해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지금 이걸 어떻게 특히 피해자, 그러니까 노상원 수첩과 관련된 발언이라고 하는 것은 피해자가 단순히 국회의원들, 그거 들었던 여당 의원들이 아닙니다. 국민이거든요. 이 계엄의 피해자는 국민이라는 차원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국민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리고 송원석 원내대표의 사과를 평가할지에 대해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식의 사과는 사실 안 한만, 물론 하는 게 낫긴 하겠지만 그 유명한 말 있지 않습니까?
음.
쿨하게 사과하라 <laughs> 이런 식의 말도
네.
<laughs>
있는데 자꾸 뭔가 덕지덕지 붙이면 저게 사과인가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죠.
네. 중요한 건 이런 것 같습니다. 이제 뭔가 좀 국민의힘이 사과하고 싶지 않은데 송원석 대표 이러다가 윤리 제소 당할 것 같으니까 요건 좀 피해보자, 면피용으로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 실제로 송원석 대표 이후에 김재원 최고위원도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생각 가진 사람이 한둘이 아니다. <laughs> 전반적인 국민의힘 기조는 내란 연장에 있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속내를 다 가감없이 드러내놓고 있으니 이게 수습이 잘 안 되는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권성동
네.
의원?
전 대표 의원이 사실상 국민의힘의 맹주 비슷하게 되어 있어서 구속 이후에 분위기가 또 많이 흔들릴 거다. 이제 이런 전망도 하던데 어떻게 보세요?
아니, 왜냐면은 실제로 이제 위기감이 팽배해 있죠.
실제로?
왜냐면은 권성동의 구속이라는 게 이제 국민의힘이 어떻게 보면은 특검 수사를 본격적으로 받는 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면 윤석열이 당선된 그 대선에서 통일교 조직이 국민의힘을 위해서 움직였다는 거고 자금도 움직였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권성동을 구속해서 특검이 달성하는 수사 목적이 무엇일까요?
네.
결국 국민의힘이 대선을 치른 전반적인 과정을 낱낱이 살펴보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당시에 윤석열 권력을 창출하는데 기여했던 찐윤들은 어떤 위치에 서게 될까요?
네.
권성동이 처음이라는 겁니다.
네.
마지막이 아니에요. 이제 시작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 위기감이 팽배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결국은 윤석열 정부에 부역했던 정치인들을 상대로 한 대대적이고 공세적인 수사가 정말로 이제 시작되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그 국민의힘 출입하는 기자들에 따르면 상당히 혹시 이러다 나도 이렇게 두려움과 공포가 엄습해오는 것은 사실인 것 같다라는 얘기가 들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나경원 의원이 이렇게 법사위 간사하려고 그러는 건가요? 어제 보니까 엄청난 소란이 있었더라고요. 예.
아, 네. 근데 또 야당 몫을 어떻게 인정하느냐 문제는 있어 보이긴 하는데요.
그렇죠,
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경원 의원을 간사로 선임한다라고 하는 그 자체의 목적이 너무 좀 빤히 보이는 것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결국 부결이라고 하는 좀 소란까지 갔던 것 같은데 나경원 의원은 그와 별건으로 이제 구형 2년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따라 가지고는 본인 정치 생명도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더욱더 좀 주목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네. 근데 예.
그리고 이제 권성동 의원 관련해가지고는 김상욱 의원은 어제 이제 아무래도 국민의힘 출신이다 보니까 잘 알지 않습니까? 국민의힘 사람들은 사실 그렇게 관심이 없다 또 이런 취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본인들 사는 것만 다들 암약 허리를 숙이고 자기 지역 관리만 열심히 하면서 다음 지방선거에서 자기 사람 얼마나 살려낼지만 관심이 있지 당 상황에 전혀 관심이 없고 어차피 다수 여기까지만 치고 더 이상 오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일종의 뭐라고 할까 안도감과 무관심도 있다라는 식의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예.
그러니까 결국은 아까 이제 장동혁 체제의 자기 모순을 얘기했는데 최근에 특검을 마주하는 한동훈 그 친한계들도 자기 모순에 봉착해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윤석열 탄핵에 어떻게 보면은 일부 이제 동조를 하고 그리고 여전히 계엄 상황에 대해서는 극렬한 반대를 해왔는데 그런 원리 원칙이 있었는데 정작 그 진상을 규명할 특검의 소환에 대해서는 심지어는 신분이 참고인임에도 불구하고 한동훈 전 대표가 안 나서고 있지 않습니까? 그 모순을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 겁니까?
맞습니다.
근데 안 나서는 건 그렇다 치는데 우원식 의장한테
네.
예.
계엄 표결을 고의로 지연했다는 취지의 음모론을 꺼내드는 거는 좀 너무 충격적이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예.
예.
그 글을 다 읽고 싶지 않을 정도로
예. 와,
예.
논리적으로 엉성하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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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그거를 반론의 꺼리로차 생각하지 않는 건데 기본적으로 국면 전환인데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그런 꾀를 내고 늘 이런 상황에 봉착을 하더라고요.
아.
네, 감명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의혹도
그렇죠. 그러니까.
아.
의혹다워야지.
예, 자기들끼리 스텝이 꼬이는 거죠.
예. 네.
왜냐하면 상식적으로 납득 타당해야 되는데 지금 주장은 그게 말이 됩니까? 우원식 의장이 그리고 고의로.
고의로. 우리가 그때 다 지켜봤는데 그걸 그런 식으로 말을 한다는 자체가 예.
그러니까요. 예, 거기다가 <laughs> 그러니까 이분들의 상상력은 참 놀랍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고 심지어 그런 얘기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민주당이 계엄 그 정보가 미리 있었으니까 그때 니네들이 알고 있었으면 미리 막지. 의석수도 많은데 왜 못 막았어? 니네가 잘못한 거 아니야? 라는 식으로 오히려 적반하장격으로 나오니까.
아니, 그 조세호 아니에요? 초대도 안 받았는데 어떻게 갑니까? <laughs> 아니, 계엄을 선포를 안 했는데 어떻게 막
<laughs>
<laughs>
해제합니까?
이게 또 기자들이 봤을 때 일응 타당하면은 신문 지면에
그러네. 예.
아이고.
기사를 쓰는데 지면에도 안 나오잖아.
그렇죠.
그럼 대충 알아들어야지 보니까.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도와주고 싶어도 안 되는 겁니다, 이게.